그러나 우리는 군인보수법과 군인이 국가를 상대로 배상을 금지하는 헌법 29조 2항에 따라 국가배상 청구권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법안심사 문턱도 넘지 못하고 폐기되었으며 이 과정에는 국방부 기재부의 반대와 국방부 기재부의 반대와 국방부 기재부의 반대와.
산불 진화 헬기 임차 비용은 전액 지자체 부담입니다. 지자체가 국비 지원을 요청했고 산림청 예산안에도 담겼지만 기획재정부가 반대했습니다. 기획재정부 장관은 최상목입니다. 산불 특수진화대의 위험수당은 월 4만 원입니다. 산림청은 예산 2억 원을 요청했지만 기획재정부가 반대했습니다. 기획재정부 장관은 최상목입니다.
명예보상금은 논란의 여지는 있지만은 지급되어야 할 보상금이 전투수당이 이제 지급 안 된 거를 지금 지급한다라는, 어떻게 보면 채무 불이행을 채무 이행하는 개념으로 보는 건데요. 그걸 이제 배상이라고, 국가를 대상으로 배상이라는 용어를 쓸 수 없으니까 명예보상금으로 쓰자라는 취지인데, 그거보다는 조금 국가 발전에 기여한 측면을 조금 더 인정을 해서 예우보상금으로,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난 특혜를 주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명칭을 예우보상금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자칫 참 조심스러운 말씀이지만은 보상이나 명예가 제대로 처우가 안 됐을 때는, 이 처리가 안 됐을 때는 다음에 비슷한 사건이 일어났을 때, 과연 누가 열심히 참전을 하시려고 하겠는가라는 거를 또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먼저 안규백 의원님 손을 들어주셨는데, 예.
정부에서는 뭐 법적 근거가 없다, 뭐 이런 얘기를 뭐 계속 해오고 있죠. 근데 반세기에 걸쳐서 이 참전 용사들의 그 피맺힌 절규인데, 여러 가지 그 얘기가 허황된 얘기고 허언이면은, 예, 단기간에 끝났지 계속 이어져 왔겠습니까? 오늘 이런 그 절규적인 이런 얘기를 우리 국방부는 저는 굉장히 그 귀담아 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게 우리 이 문제 해결이 우리 국방부 차원에서만 되는 게 아니고 범정부 차원에서 보훈처, 기획재정부, 또 여러 가지 보건복지부, TF팀을 구성을 해서 상호 이해관계를 좀 조정을 하고 결론을 좀 낼 때가 됐다. 더 이상 이런 얘기가 나와서는 안 된다. 이 선진국의 문턱에 있는 나라에서 부끄러운 얘기다. 그리고 제가 월남 참전 용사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원잠 참전 용사들도 이 목소리를 원보이스로 한 목소리를 좀 내주라. 힘이 분산돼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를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파병 장병에 대해서 국가에서 이런 기여도를 고려해가지고 저는 이 보상에 관한 특별법을 좀 제정을 해서 빨리 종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우리 박 국장님께서 그걸 좀 주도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좀 공직생활에서 하나의 그 기념비적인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 말씀에 전반적으로 좀 공감합니다. 사실 월남전 참전 군인들의 국가를 위한 기여, 희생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상해야 된다는 취지에는 대단히 공감합니다. 특히 브라운각서를 보면 월남전 파병으로 인해서 미측에서 우리 한국군 현대화 등 어떤 군사적 지원, 그다음에 차관 제공 등 경제적 지원 이런 것들을 했다라는 것은 명백히 확인이 되는 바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우리 국가 발전의 어떤 원동력이 되었다라는 점도 대부분 알고 있는 사실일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 당시에 미지급한 전투근무 수당을 가지고 이걸 진상규명을 해서 그걸 다시 지급하는 방안으로 추진하자라는 거에 대해서는 약간 조금 생각이 다릅니다. 이 내용은 19대 국회부터 지속적으로 이제 법안이 발의가 됐었고요. 거기에 대해서 여러 번의 논의를 거쳤지만 관련 부처 의견도 다르고 여러 가지 논란들이 많아서 의견들이 결국 많아서 그때마다 폐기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걸 가지고 또 논의를 하더라도 비슷한 상황이 되고 이게 쉽게 공감대 형성이 어려운 부분이 있겠습니다. 이제 아까 발표는 했지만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 뭐 이런 것들 포함해서 논란이 좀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따라서 굳이 꼭 그 전투근무수당이라는 것에 연연하지 말고 좀 다양한 보상 방안을 좀 검토해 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특히나 이제 저희가 내부적으로 좀 검토해 본 바로는 아까도 얘기되었지만 참전 명예수당이 다른 여타 참전국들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것으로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국가의 어떤 경제력 수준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수준인데 이거를 합리적 수준으로 조금 그 인상을 해준다라고 하면 공감대 형성도 훨씬 더 잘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아울러서 6.25 참전자들하고 형평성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좀 더 현실적인 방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부정적인 요소만 보면 계속 부정적인 요소만 나오는데, 오늘 그 패널로 나오신 5분의 사계 전문가께서 충분히 그 내용이 저는 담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또 그 속에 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관련 부처하고 TF팀을 구성을 해서 그때그때 우리 국방부에다 보고도 해주고 이런 문제를 좀 매듭 짓도록 그렇게 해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립니다.
네, 잘하겠습니다.
국장님, 그 보건복지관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국방위의 법안심사 소위에 들어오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요거요?
저희 관련된 안건이 있을 때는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그러니까 법안심사 소위로 안 가보신 거죠?
예, 이거 법안 소위에서 심도 있게 논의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죠. 논의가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즉 법안 소위, 그러니까 법안 심사 될 때는 이 토론회 장에는 안 나가 보신 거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조금 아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단체에서 전투근무 수당을 고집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하셨죠?
고집하지 않았었으면 좋겠다가 아니고 이제 그게 여러 가지 지금까지 논란이 많이 있었고 해결이 잘 안 되고 있으니 다른 보상 방안을, 현실적인 보상 방안을 찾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겠는가 그런 의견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의 의견은 혹시 들어보셨나요?
저희가 다 의견 수렴을 한 건 아니지만 오늘 오전에도 거기 이제 들러서 왔고 저희가 대략적인 어떤 국방부의 입장은 의견은 좀 드렸었습니다.
네. 예. 그랬더니 어떻게 말씀하시나요? 즉 뭐냐면 예우보상금 혹은 명예보상금 아니면은 옛날에 받았어야 됐다고 여겼던 떼먹겼다, 국가한테 떼먹겼다고 여겼던 전투근무수당을 반드시 받아야 되겠다. 뭐 어떤 형태의 말씀을 주로 하시나요?
저희가 현장에서 들은 의견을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제가 들은 얘기는 참전 명예수당 이런 형태로, 그러니까 전투근무 수당을 반드시 뭐 줘야지 된다라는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뭐 참전 명예수당 인상한 방안, 그런 방안을 포함해서 검토하는 것이 가능하겠다라고 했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전투근무수당이 미국에서 한국이 받아서 우리한테는 안 주고 다른 데 쓴 거 아닌가? 그러니 그걸 되돌려다오 라고 그랬는데 아무리 봐도 그런 얘기는 없었다. 즉 뭐냐면은 그 당시에 해외 근무수당과 전투수당에 대한 구별이 없었기 때문에 떼먹은 근거를 찾지 못했다. 그러므로 줄 의무가 없다. 이렇게 말이 되니까 이게 쳇바퀴 돌듯이 이제 돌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 다섯 분의 박사님들께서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다 긍정적입니다. 방법의 차이는 좀 있지만 다 긍정적이에요. 그러면 이것은 뭐 간단히 해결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특별법을 제정하고 나면은 그 특별법에 의해서 보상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